이상해. 이상해, 이상해. 프래쉬폼 BB 1이 없어졌어요. 혹시 매장에서 가져가신 분은 저에게 따로 연락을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오늘도 농구화 리뷰를 준비를 했습니다. 프리뷰가 아닌 착화 리뷰로 바로 준비를 했고, 바로 이 녀석이에요. 모습만 보고는 형 이게 뭐야? 이거 뭔데? 뭔데라고 얘기하실 수 있겠지만 바로 뉴발란스의 프래쉬폼 BB2라는 모델입니다. 국내에는 정식 출시가 안 되었고요. 이 녀석 같은 경우는 일본 여행 간 지인에게 사달라고 해가지고 여러분들께 영상을 준비를 했어요. 사이즈입니다. 사이즈는 뉴발란스는 발볼 사이즈가 있기 때문에 얘는 260에 22라는 모델을 구매를 했고요. 전작과 좀 다른 건 뭐냐면 전작은 이 뭐라 그럴까 앞쪽이 좀 길게 빠졌어요. 그래서 길이감이 좀 있었고 조금 더 발볼이 좁은 느낌이었다면 지금 보시는 녀석은 발볼이 굉장히 넓습니다. 일반 어떤 뭐 데일리 슈즈라고 해도 믿을 만큼의 어떤 실루엣을 가져가고 있고요. 전반적으로 발볼 그리고 앞코가 좀 짧아요. 그렇기 때문에 반다운을 하시면 정확히 잘 맞는다. 나는 정 사이즈를 구매를 했지. 여러분들께 리뷰를 해드려야 되니까 약간 커요. 그래서 핏하게 신는 분들은 반다운 하시면 좋을 것 같고, 뭐 정 사이즈로도 많이 크진 않습니다. 그래서 난 좀 여유 있게 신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뭐 정 사이즈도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shoe lace 시스템이 이렇게 생겼습니다. 얇은 끈이에요. 미끄럽고, 장점이라면 한 번에 당기면 앞에서부터 쉽게 오르르 올라오는 그런 shoe lace 시스템을 가져가고 있고, 단점으로는 역시나 신발끈이 굉장히 잘 풀리기 때문에 무조건 또 게임할 때는 신발끈을 두 번 묶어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. 전작 같은 경우는 어퍼가 굉장히 좀 뻣뻣했습니다. 신발을 받자마자 딱 신었을 때 느낌이 뭐 쿠션도 좀 단단하고 플래시폼이라고 썼는데, 그리고 어퍼도 좀 뻣뻣하다 이런 느낌이 강했는데 2에 와서는 굉장히 유연합니다. 위에 보시면 뭐 아재 느낌, 세무라고 해야 되나요? 예, 이런 느낌으로 되어 있고, 뭐 여러 가지 어떤 어퍼의 어떤 소재들도 뭐 경량화라던가 뭐 농구하기 때문에 강하게 잡아준다거나 이런 것보다는 조금 이쁨에 좀 포커스를 맞추지 않았나. 그래서 전반적으로 어쨌든 디테일이나 이런 것들, 이쪽에 뉴발란스 쓰여져 있거나 요 위쪽에 보시면 프래쉬폼 BB라고 쓰여져 있거나 뭐 힐 컵 쪽에 어떤 이런 느낌들, 그러니까 전반적인 소재에서 주는 고급스러움과 이런 것들은 괜찮다. 퀄리티라는 건 괜찮은데 피팅감 같은 경우는 신발 위에만 요렇게 잡아주는 느낌이라서 밑에 쪽에 조금 노는 느낌이 살짝 있는 게 아쉽고요. 좀 이따 무게 260g에 전작은 330, 40쯤 나갔습니다. 찾아보니까 1년 전에 리뷰를 했던데 2 같은 경우는 뭘 이렇게 많이 넣는지 모르겠지만 390g으로 굉장히 덩치가 좋아졌어요. 그렇기 때문에 감싸주는 느낌이라던가 경쾌한 느낌이 많이 사라졌고 통기성보다는 어쨌든 좀 디자인적인 요소에 많이 가미를 했기 때문에 조금 그런 부분이 아쉽다. 대신에 힐 컵은 좀 잘 파여져 있고 마지막 shoelace hole의 위치가 발목 쪽을 감싸주는 느낌, 그리고 이렇게 어퍼, sulfur가 혀 끝까지 좀 많이 길게 올라와 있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이게 좀 감싸주기 때문에 이런 느낌의 여러 가지들은 좀 나쁘지 않은 피팅을 보여주고 있지만 전반적인 신발의 높이가 많이 높아졌습니다. 전작도 가장 불만이었던 건 지상고가 높은데 이 녀석도 플래시 폼을 많이 넣으면서 좀 푹신푹신한 쿠션을 가져가고 있긴 하지만 지상고가 높다. 그리고 무게의 어떤 중심이 밑에 쪽에 굉장히 많이 깔려 있고요. 위쪽은 좀 경쾌해. 그러다 보니까 신발이 무게보다 훨씬 더 좀 더디게 느껴지고 뭔가 경쾌한 느낌이 많이 아쉽다. 그리고 피팅이 신발끈은 잘 잡아주지만 어퍼의 질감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강하지 않기 때문에 좌우로 좀 많이 치시는 분들은 지상고의 높이와 함께 어퍼의 지지력이 강하지 않으니까 불안감을 좀 많이 느낄 수 있는 피팅을 보여준다는 거를 고려하셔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접지입니다. 이건 뭐 이제 뭐 뉴발란스 접지 이제 얘기해야 되나? 정말 좋고요. 지금 패턴을 보면은 원형의 패턴들로 되어 있고 그리고 앞쪽이 좀 들려 있습니다. 막상 신발을 딱 신으면 뒤에도 살짝 꺼져 있고 앞쪽도 약간 들려 있어서 돌파할 때 조금 더 추진력 같은 걸 받을 수 있는 시스템으로 되어 있고 접지는 거의 상급이다. 어쨌든 마스터 코트에서도 엄청나게 지금 삐삐거리는 소리를 내면서 강력한 접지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접지력만큼은 역시 뉴발란스의 가장 큰 장점이고 여지껏 계속 잘 이어져 온다. 다만 어쨌든 패턴을 보시고 혹시라도 뉴발란스 농구화를 경험을 해보지 못하셔가지고 접지 좋냐라고 고민이 되신다면 뭐 상급의 접지력을 보여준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마지막으로 쿠션이에요. 플래시폼을 쓴 전작이 최초의 농구화였고 이 녀석이 두 번째 농구화인데 전작보다 훨씬 더 말랑한 느낌을 줍니다. 전작 같은 경우는 처음에 신어서 굉장히 단단하고 단단한 이유가 플래시폼이 굉장히 물렁물렁해요. 이 녀석 같은 경우는 굉장히 물렁물렁한데 전작 같은 경우는 물렁물렁한 쿠션을 잡기 위해서, 왜냐면 밸런스가 무너지니까, 그래서 케이지 같은 것들을 담았기 때문에 초반에 좀 단단하지만 몇 번 신으면 물렁해졌고 2 같은 경우는 그런 케이지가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바로 느껴지는 cushioning이 굉장히 물렁하고 전작보다도 훨씬 더 풍부해졌어요. 왜? 많이 넣고 무거워진 만큼 cushioning은 확실히 많이 부드럽고 더 좋아졌다. 그래서 뉴발란스에 한동안 cushioning들이 굉장히 좀 말이 많았습니다. 돌쿠션이라는 얘기도 있었고 많이 좋아졌다고 해도 여전히 좀 단단하고 얇은 느낌의 쿠션이었는데 그런 cushioning들이 좀 아쉬웠다면 프래쉬폼 BB가 충분히 좀 풍성하고 물렁하고 반발력이 느껴지는 cushioning을 제공하지만 높고 무거워요. 이건 어떻게 함께 가져갈 수가 없는 건가 봐. 그래서 그런 부분이 좀 다소 아쉽지만 말랑하다. 그리고 뉴발란스의 장점이 뭐냐면 신경을 좀 많이 쓴 느낌이 듭니다. 이 발바닥이 좀 나이키 같은 경우는 좀 싸구려 느낌이 많아. 요즘 나이키는 좀 연구를 안 하나 봐. 나이키의 어떤 농구화들은 발바닥이 굉장히 플랫해서 아치라던가 이런 쪽에 좀 불만이라던가 좀 통증이 올 때가 많은데 뉴발란스 신발 같은 경우는 이게 곡선으로 뭔가 싹 되어 있어요. 그래서 발을 딱 넣었을 때 이 플래시폼 같은 경우도 몇 번 신으면서 이 폼이 좀 무너지면서 이 아치와 이런 것들을 내 발에 약간 성형되는 느낌? 밀착감이 좀 좋아집니다. 솔직하게는 조금 더 많이 신어보면 지상고가 높은 느낌들도 그 cushioning이 약간 아쉬운 느낌들도 더 장점으로 다가올지도 모를 것 같다는 기대감을 줄 만큼 뭔가 내 발에 점점 맞춰가는 느낌이 좀 있긴 하지만 어쨌든 좋은 cushioning을 제공하고 있으니까 혹시라도 아까 얘기한 것처럼 좀 말랑한 쿠션이나 단단한 쿠션에 실망하셨다면 역시 프래쉬폼 BB는 쿠션만큼은 점점 무르게 진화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직구했을 때 가격이 한 16만원에서 17만원 선이고 작년에 one이 나왔을 때도 16만 9천원에 국내에 발매가 됐습니다. 뉴발란스 디자인의 어떤 그런 느낌의 그런 것들을 난 신고 싶다라고 하시면 충분히 구매해도 매력적인 신발이라고 얘기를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. 적당한 포지션 같은 경우는 제가 봤을 때 좌우로 많이 뛰시는 분들보다는 좀 앞뒤로 뛰는 그런 스타일의 좀 플레이어들에게 적합하지 않나. 좌우로 뛰는 건 불안해. 아까 계속 얘기하지만 지상고가 생각보다 높습니다. 그래서 이런 부분 고려하셔가지고 여러분 스타일에 맞는 농구화를 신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이곳은 마스터 오프라인 매장이에요. 가끔 영상을 보시고 형 방이야? 막 이러시는데 아닙니다. 매장이에요. 오프라인 매장. 이곳에 오시면 농구공부터 다양한 마스터 의류들을 함께 보실 수 있으니까 분당 오리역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지나가시다가 심심하시면 저한테 DM 보내셔가지고 매장에 들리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고맙습니다.
Seasons change, wind's picking up. I better look out.